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N 뉴스 손진아입니다. 앞으로 일주일 뒤면 기말고사 기간이 시작되는데요. 시험에 철저히 대비해서 좋은 결과 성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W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31일 제2회 중국어 한약재 감별 특성화 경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우리 대학 공공정책관에서 제5회 커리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 앞에서 여름이 오는 길 단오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익산시 신동 모코모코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기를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의 내용은 무엇일지 WBN이 취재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31일 우리 대학 숭산기념관에서 제2회 중국어 한약재 감별 특성화 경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우리 대학뿐 아니라 타 대학에서도 참여하여 대회의 질을 한층 더 높였는데요. 양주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31일 우리 대학 숭산기념관에서 제2회 공자학원의학배 전국 중국어 한약학과 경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영미 교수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진명수 공자학원 원장의 축사 그리고 본 대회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본 대회는 중국어 경진대회와 한약재 감별대회로 구성되었습니다. 그중 이영미 교수는 개회사를 통해 이번 경진대회가 다양한 학생들의 실력을 시험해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약학과 경진대회는 약재 필기 시험과 약재 감별 시험을 통해 한약학의 지식을 시험할 수 있었으며 중국어 경진대회 부분에서는 배준호 학우가, 한약재 감별대회 부분에서는 이수연 학우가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약재 하나하나마다 동영상 찍고 사진 찍어가면서 그거를 한 달 동안 계속 반복해서 보고, 또 약재도 지금 본초 실습도 1학기 수강을 하면서 계속 복습을 했어요. 그게 빛을 발한 것 같아서 매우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특성화 경진대회가 학생들의 중국어와 한약학적 수준을 꾸준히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WBN 뉴스 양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0일 우리 대학 공공정책관에서 제5회 커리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발표가 이루어졌는데요. 오흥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30일 우리 대학 공공정책관에서 제5회 커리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원광대학교 여대생 커리어개발센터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는 참가자들의 개별 발표와 심사위원들의 질의응답 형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총 13명의 발표자가 참가하였으며 그중 컨트롤톡과 우리 대학 스쿨버스 앱 개발을 언급하여 자신을 PR한 컴퓨터공학과 김승진 군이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여대생 커리어개발센터에서 이번에 제5회 커리어 포트폴리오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대회는 매 학기 개최하는 것으로서 학생들이 진로에 대한 탐색을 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발표에서는 심사위원 외에도 참가자들이 발표자를 직접 평가한 점수가 함께 채점되어 더욱 공정한 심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커리어를 극대화시키는 능력을 함양하여 원하는 곳에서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WBN 뉴스 오홍비입니다.
지난 30일 우리 대학 박물관 앞에서 여름이 오는 길 단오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음력 5월 5일 단오를 맞이하여 부채 만들기 체험이 있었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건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30일 우리 대학 박물관 앞 광장에서 여름이 오는 길 단오 행사가 열렸습니다. 단오란 더운 여름을 맞기 전에 초하의 계절이며 모내기를 끝내고 풍년을 기원하는 기풍제를 말합니다. 원광대학교 박물관에서 주최하고 한국대학박물관협회에서 주관한 이번 행사는 음력 5월 5일 단오를 맞이하여 단오부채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대학생 분들에게 우리 한국 전통 풍속을 올바르게 알리기 위해서 준비하게 된 행사입니다.
이번 단오부채 행사에서는 부채를 직접 만들고 직접 만든 부채를 제공함으로써 많은 학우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행사가 꾸준히 열려 단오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더욱 증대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WBN 뉴스 박건입니다.
지난 31일 익산시 신동 모코모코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기를 행사가 열렸습니다. 대외활동 소개 및 우리 대학 동아리들의 무대가 진행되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조수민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31일 익산시 신동 모쿠모쿠에서 우리가 원더풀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익산시 문화재단 문화가 있는 날 피노키오 나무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기를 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박종대 의원과 이수근 상임이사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우리 대학 동아리들의 공연 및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그중 이수근 상임이사는 앞으로도 문화와 예술을 발전시키기 위한 멋진 공연을 부탁드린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분야뿐만 아니라 타인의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평소에 학업으로 인한 문화생활 시간이 없는데 행사를 통하여 부족한 부분을 문화적으로 채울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연이 끝나고 마련된 이니셜 팔찌 만들기 프로그램은 많은 학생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이 대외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WBN 뉴스 조수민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 자치기구 및 부속기관, 그리고 동아리까지 알아보는 코너 동아리 이모저모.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어떤 곳이 소개될지 찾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정언론학부 2학년 하장수입니다. 현재 저는 원광대학교 신문사의 56기 기자로 현재 부편집장이라는 직위를 맡고 있습니다.
원대신문은 어떤 곳인가요?
원대신문은 신문을 통해서 교내 소식과 현재 사회 이슈를 학교 구성원들에게 전하는 학교의 언론기관입니다.
활동을 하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기사 작성법과 카메라 다루는 방법 등 실제 기자와 비슷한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기사를 작성 시 소소한 원고료와 그리고 달마다 월급도 나오고요. 특히 현재 방송국과 신문사에서 근무 중인 원대신문의 선배님들과의 커뮤니티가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이번 학기를 마치고 제가 본대 입대하게 되는데, 그래서 종강을 하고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국내를 조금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좀 해보려고 하는 계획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기자를 꿈꾸는 학생들은 망설임 없이 원대신문에 지원서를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딱히 기자를 꿈꾸지 않으시더라도 이곳에서 업무를 포함해서 다양한 체험을 통해 배워가는 것이 많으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2017학년도 1학기 WBN 뉴스는 끝이 나는데요. 다음 학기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